그날은 이번 여름 들어서 처음으로 좀 쌀쌀해진 날이었어요.
휴일인 오늘은 외출하실 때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낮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추워지겠습니다.
전날 저녁에 좀 짧게 입었다가 추웠던 기억이 있어서 작년에 입던 긴 바지를 꺼냈죠. 근데 그게 불행의 첫 시작일 줄이야. 아우씨. 아니 분명 그 바지 작년엔 딱 맞았었거든요? 아 근데 허벅지부터 꽉 끼는데 아 다시 생각해도 아찔하다. 그래서 결심했죠. 다이어트를 해야겠어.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첫 단계는 주변 사람들한테 그 사실을 알리는 거예요. 야, 나 다이어트 시작했어.
뭐 만나자마자 그런 소리를 해. 얼탱 없네.
아니, 내가 작년에 입던 바지가 안 맞는 거야. 완전 돼지 됐잖아, 돼지.
헐, 그거 완전 짜증나.
야, 근데 네가 뺄 살이 어딨냐?
뺄 살이 왜 없어? 몸에 지방들이 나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 이러고 있는데.
아, 재수 없어요. 보시면 아시잖아요, 제 마른 거. 제가 저 몸이었으면 소리 벗고 팬티 질러 했을 거예요.
그냥 둘 다 재수없어요.
나 그래서 오늘부터 고구마 먹으려고.
응? 아니, 뭐야 너?
왜?
우리 오늘 애슐리 고기 축제 가기로 했잖아.
어?
지가 한 달 전부터 가자고 했으면서.
문제는 제가 먹을 거 약속을 어마어마하게 잡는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가면 안 되나?
다음? 야, 그거 오늘이 마지막이야.
안 가? 나 그것 때문에 오늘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.
야, 난 어제 밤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. 나 진짜 배고파서 그냥 죽을 것 같아. 그냥 죽을까.
갔다 온 사람들 후기 보니까 고기 식감이 예술이라던데.
야, 비싼 고기도 진짜 많대. 그 꽃등심에 막 마블링.
살짝 넣으면
아, 대박. 야, 우리 당장 가자, 지금. 응? 넌 안 갈 거지?
뭘 물어? 그냥 우리끼리 가자.
가! 갈래. 나도 고기. 제가 고기라면 또 껌뻑 죽거든요. 별명도 여삼겹.
간대, 간대. 빼박이다, 너. 야, 시간 됐다. 얼른 가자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음료 먹을 시간이 없어요.
아, 모르겠다. 가자, 가자.
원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니까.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두 번째 단계는 강한 동기부여를 받는 거예요. 아, 자기야.
응?
나 살쪘지?
저에게 왜 이런 시련이. 아니, 전혀.
아, 좀 자세히 보고 얘기해봐. 그렇게 대충 말하지 말고.
아니, 살이 어디 쪘다 그래. 어디? 어디? 어디 어디?
아, 솔직하게 얘기해봐. 나 진짜 괜찮아. 나 살쪘지?
안 쪘다니까. 근데 갑자기 왜?
아니, 어제 내가 작년에 입던 바지를 꺼냈거든? 근데 허벅지부터 꽉 끼는 게, 아, 다시 생각해도 끔찍하다.
그래? 그럼 살이 좀 쪘나? <laughs> 아니, 이건 뭐 거의 답정너잖아요. 아니, 찐 거냐고. 내 눈엔 안 쪄 보이는데, 아니, 내 눈에 불면 날아갈 것 같지. 잠깐만. 어떻게 이렇게 가녀린 팔다리를 움직이지? 헐, 나 진짜 신기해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중요한 건 강한 동기부여. 아, 뭔 소리야. 그냥 돼지지, 돼지.
남자분들, 이 상황에 그냥 돼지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여자친구한테 사랑받고 싶다면 모두 저를 따라해보세요. 에이, 뭔 돼지야. 그냥 돼지가 아니라 이쁜 아기 돼지지.
야! 아니, 제가 동기부여 해달랬지 상처 달란 말은 안 했잖아요. 참, 이쁜 아기 돼지? 아, 진짜 어이없어 지금. 어? 뭐야? 여기 어디야? 어? 뭐야 저게? 아.
야, 오늘 강남에 디저트 먹으러 갈래?
헐, 개존존. 스트레스 받았는데 당 충전.
여겹살, 너도 콜?
만약 두 번째까지 실패했다면 세 번째 방법은 밖에 나가지 않는 거예요. 밖은 항상 맛있는 것들로 가득하죠. 도저히 안 되겠다. 먹방이라도 봐야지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여러분만의 덧니 BJ 갓병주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, 핫 이슈 SNS 상에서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치킨, 바로 깨꼬닥 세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예술이다.
날개, 와우, 날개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날개거든요.
아, 개 맛있겠다.
와우, 진짜 맛있다 이거.
그래도 위기가 찾아오면요. 그럴 땐 다이어트에 성공한 연예인들의 명언을 찾아보세요. 옥주현, 어차피 먹어봤자 네가 아는 맛이다.
와, 진짜 입에서 치킨이 그냥 녹아요.
어차피 먹어봤자 아는 맛이다.
여러분들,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치킨 먹어봤자 다 아는 맛이다. 그걸 아는 사람들이 거래! 아, 정말. 와, 이 치킨 진짜 맛있어요. 이건 정말
인생은 살이 쪘을 때와 안 쪘을 때로 나뉜다. 인생은 살이 쪘을 때와 안 쪘을 때로 나뉜다.
여러분들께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. 오늘 제가 이 치킨을 먹은 날로부터 인생은 먹은 날과 안 먹은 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. 일종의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. 와, 이 치킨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.
참아야 돼.
정말 오늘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진짜로.
아, 김현수님, 아, 별풍선 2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, 만약에 오늘 이 치킨을 못 먹었는데 내일 지구에 운석이 떨어진다고 가정해봅시다. 커다란 운석에 막 깔려가지고 하반신은 쪼여오고 아파 죽겠는데 죽기 직전에 뭐라고 할 것 같아요? 아! 아!
어제 치킨 먹을걸.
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아니, 그래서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건 다들 표정이 지금 제 말 못 믿으시는 거예요? 아니, 물론 제가 앞서 말한 방법이 다 실패하긴 했지만 그래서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고 해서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.